어, hopper를 수직갱으로 내리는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어, hopper는 일 점 오 루베짜리고요. 이동식입니다. 지금 비피장에서 레미콘을 생산하고, 어, 지금 hopper에 자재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시간이 참, 시간 사이클 타임을 알아야지, 어, 한번 설치하고 나서 내리는데, 어, 총 뭐 내리고 안에 이제 굴삭기가 그 우리 쇼트, 쇼트 치는 데까지 그 들어가는 시간을 알아야 전체 사이클 타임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평균적으로, 어, 한 사이클당 한, 어, 한, 어, 마무리 할 때까지 한 삼십 분이, 아, 두 시간 반 정도 쇼트 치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. 이제 스윙을 해서 이제 수직갱 밑으로 내립니다. 예! 요 밑에 사람이 있으면 알려줘야 됩니다. 예! 쇼트 내려간다! 내리고, 그리고 이런 깊은 수직구 같은 경우는, 음, hopper가 두 대가 있어야지 작업이 끊기지 않습니다. 세 대는 많고 지금 두 대가 지금 저희 현장에 딱 적당합니다. 굴삭기가 이제 와서 받아가죠. 자, 지금 요 내리는 것까지 해서, 그러니까 레미콘에서 hopper에 레미콘을 담고, clamshell로 스윙을 해서 밑으로 내리는 데까지 이 분 삼십 초가 걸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올릴 때 저거 이제 반대편에 이제 비어있는 hopper를 같이 올립니다. 이게 작업에 끊김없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